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의예과의 수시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오서윤입니다. 고3을 보내다 보면 정시 준비를 하지 않는 친구들이 많아서 쉽게 해이해집니다. 러셀 바자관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 풀어지는 친구들 없이 다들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개방형 구조 덕분에 고개를 들면 그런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처지지 않고 공부할 수 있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입시 준비를 하다 보면 수능은 물론 생기부 준비도 필수인데요. 많은 데이터를 갖고 계신 담임 선생님의 조언을 받아서 생기부 작성을 하니 혼자 준비할 때보다 좋은 생기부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공부를 하다가 지칠 때 누군가에게 털어놓기가 쉽지 않은데 이럴 때 담임 선생님과 얘기를 하다 보면 정말 빠른 회복이 가능합니다. 서머나 특히 윈터 스쿨 때 정말 많은 사람들과 다 같이 공부를 하기 때문에 좋은 자극을 받아 원동력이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점심 먹고 영어 듣기를 실시한 덕분에 수능 습관을 잡기 위한 첫걸음이라 느껴져 정말 좋았습니다. 러셀 라이브 강의는 인터넷 강의와 다르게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딱 집중해서 들어야 하기 때문에 루즈해지지 않고 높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 무분별하게 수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 필요한 수업을 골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2026 수능 화이팅!